네, 안녕하세요. 리듬 연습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아, 제 멤버십 채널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가입해, 가입해 주신 아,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동안은 음, 제가 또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낮에 아, 친구가 일하는 데 가서 사실 일도 하고 그러느냐고 음악에 전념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 제 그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고 아, 그러면서 제가 또 음악에만 아, 전념할 수, 전념할 수 있는 또 기틀이 예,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반갑고 고맙습니다. 아, 앞으로는 제가 어떠한 그 색소폰 강의 그, 그 방송에서 보지 못하는 음, 그러한 자세하고 정말 초보자도 제 그 강의를 보시면 아, 충분히 연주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아, 그런 강의를 하려고 아, 정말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 사분음표, 사분 쉼표예요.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오음표, 네 박자짜리 둘, 셋, 넷 이거를 따, 아, 아, 안 이렇게 읽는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분음표 두 박자짜리 따, 안, 따, 안 이렇게 읽는 거 우리가 배웠잖아요. 아, 보시면 어, 첫 시간에 배운 오음표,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배운 이분음표. 네. 아, 분홍색 온음표는 따, 아, 아, 안 이렇게 손가락이 네 개가 다 필요했잖아요. 이분음표는 손가락 두 개가 필요한 거 따, 안, 따, 안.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음을, 음이 더 쪼개졌어요. 그래갖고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가 들어가는, 한 박자짜리가 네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 네 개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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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읽어, 읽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새끼손가락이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마디가 끝나는 거는 그 기억하셔야 돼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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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읽는다는 거. 아, 그러면 제가 아, 첫 번째 줄을 한번 아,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아, 읽어볼게요. 여러분들도 아, 잘 듣고, 처음에는 듣고 다시 영상을 뒤로 돌려서 직접 손가락을 짚으면서 읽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한 박자짜리 쉼표가 이렇게 나왔어요. 한 박자짜리 쉼표는 한 박자짜리 쉼표도 손가락 하나예요. 하나가 쉬고 이렇게 간다는 거 한번 생각하시고 들어보세요. 메트로놈 박자는 육십입니다. 아, 좀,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메트로놈을 앱을 다운받아서 쓰고 있어요. 메트로놈을 몇 개를 사봤는데 소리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앱을 가지고 어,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을 해서 쓰니까 소리가 제법 크고, 어, 메트로놈 소리가 작으면 내 나팔수의 소리에 이 소리가 묻혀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박자를 정확하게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음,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 볼게요. 둘, 셋, 넷, 따, 아, 아, 안, 따, 안, 하나, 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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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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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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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딴. 네. 리듬 연습은 나팔을 뭐 멋있게 잘 부는 연습이 아니거든요. 리듬 연습은 뭐냐면 내 나팔 소리하고 메트로놈 소리하고 정확하게 일치시키는 연습이 리듬 연습이에요. 아, 그러니까 읽을 때도 내, 내가 읽는 소리하고 메트로놈 이 딱 소리하고 딱 맞아 떨어지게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네, 두 번째 줄 또 한번 제가 읽어 볼게요. 아, 이 부분 보시면 처음에 한 박자, 예, 사분음표부터 시작을 합니다. 둘, 셋, 넷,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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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아, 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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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 따, 안, 딴, 딴, 따, 안, 딴, 딴, 따, 안. 네. 이렇게 보시면 같은 리듬이 나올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리듬이 바뀔 때 한 박자짜리가 나오다가 뒤에 두 박자짜리가 나올, 나올 때, 이럴 때는 한 박자짜리는 손가락이 하나, 또 손가락이 하나 이렇게 필요하지만 두 박자짜리는 손가락이 두 개가 이렇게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밑에 부분, 네. 자, 이 부분을 또 제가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한번 읽어 볼게요. 제가 읽는 거를 악보를 눈으로 잘 따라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려서 여러분들도 손가락을 짚으면서 따라서 읽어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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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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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따, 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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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 딴, 딴, 쉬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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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 딴, 딴, 쉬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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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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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 네. 이렇게 아, 기보 악보에서 충분히 어, 리듬을 읽을 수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멜로디 악보로 넘어가면 충분히 멜로디 악보를 따라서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 아, 여기도 제가 한 줄 한 줄 한번 읽어 볼게요. 아, 여기도 보면 여기 솔이 네 박자, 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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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이렇게 솔, 오, 오, 올 이렇게 가는 거. 그 다음에 두 박자짜리는 손가락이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라, 아 이렇게 라, 그 다음에 두 박자 쉼표 하나, 둘 이렇게 읽는 거, 네, 기억하시고 한번 아, 따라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둘, 셋, 넷, 솔, 라, 하나, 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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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쉬고, 라, 시, 쉬고, 시, 시, 도, 도, 쉬고, 도. 네. 음, 여기에 보시면 중간에 쉼표가 이렇게 한 박자 나오잖아요. 여기에 한 박자가 나오는데, 아, 이 쉼표도 한 박자를 정확하게 아, 메트로놈 박자로 이렇게 쳐줘야 돼요. 그러면 라, 라, 라 이렇게 메트로놈이 딱 칠 때 쉼표를 같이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다음 줄 이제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또 제가 한번 또 읽어 볼게요. <clears throat> 둘, 셋, 넷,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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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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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도, 도, 시, 라, 라, 솔. 네. 아, 이 리듬 연습은 <clears throat> 음계를 아시는 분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고, 음계를 모르시는 분은 제가 이렇게 읽어 나갈 때, 아, 이 부분이 시구나, 이 부분은 솔이구나, 또 이 부분은 라구나, 이렇게 하면서 생각을 하시면 악보를 못 보시는 분들도 이 리듬 연습이 끝날 때쯤 되면 악보를 다 볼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악보뿐만 아니라 리듬의 특징 이런 것도 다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리듬 연습을 게을리 하시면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음, 요번에는 제가 두 줄을 한꺼번에 한번 읽어 볼 거니까 눈으로 잘 또 따라오시고 돌려서 직접 손가락으로 읽어가면서 음계를 읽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둘, 셋, 넷, 라, 라, 시, 시, 솔, 솔, 라, 시, 시, 도, 시, 라, 쉬고, 시, 레, 도, 시, 도, 레, 시, 솔, 라, 시, 쉬고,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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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쉬고, 시, 도, 시, 라, 시, 레, 도, 쉬고, 시, 라, 라, 솔. 네. 이렇게 음계가 라에서 시로 갔다가 다시 솔로 이렇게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일 때는 내가 읽은, 읽는 거는 이 라를 읽고 있지만 이 눈은 다음 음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라를 읽으면서 내 눈은 시로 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바로 라, 라, 시, 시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 연습을 어, 꾸준히 하시면 충분히 그, 어, 내 눈동자가 라를 읽으면서 시로 가 있고, 시를 읽으면서 솔로 가 있고, 솔을 읽으면서 라로 가 있고, 이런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어, 그래서 리듬 연습이 사실은 어, 중요해요. 어, 아무리 나팔을 잘 불고 그래도 리듬이 무너지면 그 음악은 다 깨지는 거잖아요. 어, 이번에는 그러면 아, 제가 어, 그 색소폰을 가지고 어, 이 그, 어, 우리가 일, 손으로 읽었던 어, 그런 부분을 색소폰을 가지고 한번 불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 색소폰 소리하고 그 다음에 이 메트로놈 소리하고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거를 들으시면서 한번 어, 생각을 하면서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여러분들도 메트로놈을 켜놓고 직접 메트로놈하고 같이 같은 소리가 나게끔 연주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 제가 어, 초록색 부분 한번 색소폰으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네. 이렇게 내가 내 그 색소폰 소리하고 메트로놈에 딱딱 거리는 소, 그 소리하고 네 박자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사분음표 같은 경우, 경우에는 아, 이런, 이런 경우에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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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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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하면서 메트로놈하고 내 소리하고 같이 떨어져야 돼요. 네. 그러면 그 다음 또, 어, 두 줄을 제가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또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네. 이렇게 쉼표가 있는 부분, 이런 부분도, 어, 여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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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쉼표도 박자예요. 그러니까 쉼표라고 무시를 하면 안 되거든요. 쉼표도 박자니까 꼭 쉼표도 메트로놈 딱 하나를 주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제가, 어, 이번에는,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시 한번 불어볼게요. 어, 여러분들은 제 그 사진에 가려서 악보를 다 볼 수가 없으니까, 어, 교본을 보면서 한번 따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눈으로 한번 보면서 제 소리를 들어보세요. 요번에는 메트로놈 박자를 팔십으로 놓고 한번, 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네, 이렇게 쉼표 부분에서도 어, 이 쉼표도 메트로놈이 쉼표에서 랄라 딱 라 딱 소리가 나는 걸 듣고 다음에 이, 이 라를 어, 연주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쉼표를 지킨다는 게 그렇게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 이렇게 쉬운 멜, 그 멜로디에서부터 쉼표를 시, 어, 지켜나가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음에 나오는 이제 팔 분 쉼표에서는 으따 따다 으따 이렇게 또, 어, 쉼표가 또 짧아져요. 그러면 그런 거는 또 지키기가 더 힘드니까 단순한 멜로디에서 쉼표를 지키는 것부터, 어, 연습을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럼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은 메트로놈 백에다 놓고도 연습을 하시고 또 백이십에다 놓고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메트로놈 박자는 자꾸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야, 어, 리듬이 나한테 이렇게 자연스럽게 녹아들 거예요. 그럼 제가 요번에는 음, 백이십에 놓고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쉼표를 잘 지켜주면 그 멜로디가 좀 리드미컬하게 들릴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사 분 음표, 사 분 쉼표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팔 분 음표로, 어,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안다고 건너뛰다 보면 뒤에 어려운 리듬이 나오면 손가락은 물론이고 색소폰으로 불어도 이 그 메트로놈 소리하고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분음표 충분히 연습하시고 팔분음표로 넘어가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사분음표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팔분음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거를 그 녹음하느라고 한 세 번, 네 번째 지금 녹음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어, 녹음을 세 개를 어, 동시에 녹음을 하고 있는데 자꾸 하나를 까먹고 또 하나 까먹고 이래서 녹음을 해보면 하나가 <laughs> 망가져 있고 이래서 지금 제가 네 번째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루한 강의 듣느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아, 리듬 연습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루한 강의 듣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